안녕. 일단 성인 된 거 축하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. 감사합니다. 소주파 맥주파 나 이런 거 말해도 돼? 나 회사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? 저는 소주 <laughs> 목에 좋지 않아서 탄산을 잘, 저는 환타만 마시거든요. 환타는 약이에요. 몸에 좋아. <laughs> 매니저 형이 술 얘기하지 마. 그치. 난 아직 스무 살밖에 안 된 애기라고. 요즘 독감이 엄청 유행이래요. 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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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나 미쳤나봐. 왜? <laughs> 아, 난 감기 아니야. 내일 보컬 레슨 있어요. <laughs> 너무 두려워요. 쌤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그 선생님 덕분에 제가 보컬에 미쳐서 공부를 지금 하고 있어요. 발성도 중요하긴 한데 그런 노력도 그 선생님이 알게 해주신 것 같아요. 맨날 오늘 연습 스케줄 일지 보내. <laughs> 너무 무서워. 대휘 문과였어? 난 완전 문과였고 수학을 포기한 지 십 년 차 넘은 것 같아. 대선배지? <laughs> 근데 너네는 수학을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수학이 필요하다. 저 내일 졸업이에요. 축하해주세요. 축하해. 졸업하면 이제 진짜 열심히 살아야 된다. 학교는 다 널 받아주지만 사회는 널 받아주지 않아. <laughs> 너무 무서운 말이다. 그치. 받아주지 않는 것보단 기다려주지 않아. 그 기회가 왔을 때 네가 딱 잡으려면 네가 항상 준비가 돼 있어야겠지? 뭐 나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콜라보레이션일 수도 있고 예능 프로그램일 수도 있고 그런 게 다 기회로 언제 찾아올지 모르지만 그 기회를 잡으려면 나는 항상 내 몸도 준비돼 있어야 되고 마음도 준비돼 있어야 되고 내 목소리, 얼굴 다 준비돼 있어야 돼 나는. 그래서 항상 관리를 하는 거야. 그래야 팬들한테도 내 모습을 계속 보여줄 수 있으니까. 이대휘 다 컸지? 대휘는 피부 관리 어떻게 해? 저는 그냥 솔직히 근데 피부과 가는 게 최고예요. 뭐 일정이 안 맞아서 피부과를 지금 한 이 주째 못 갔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, 나름. 지금 괜찮죠? 피부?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. 진짜 좋다, 그죠? 애즈원 분들과 비하인드 궁금해요. 아주 좋은 good question. 제가 원래 사실 그 곡을 저희 부모님한테 하고 싶은 얘기를 가사로 예쁘게 적었었어요. 왜냐하면 부모님들은 정말 아무 이유 없이 우리한테 잘해주고 아무 이유 없이 우리의 짜증을 받아주고 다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좀 나이가 들고 컸으니 이제 좀 쉬어도 된다라고 부모님한테 쓴 편지였는데 애즈원 선배님들 이십 주년 앨범에 제 곡이 실리게 돼서 그거를 애즈원 선배님들 분위기로 만든 곡이에요. 애써. 애써라는 말 막 굳이 애쓰지 않아도 되니까요. 대휘야, 너는 살면서 꼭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가 뭐야? 나는 오래 살고 싶어. 이제 곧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이 원하는 소원 중에 하나 들어드리고 마무리할게요. 평생 미자해주세요. 그 소원은 제가 마음만은 항상 미자의 마음으로. 어느덧 저는 이제 삼 년차가 됐어요. 근데 열일곱 살의 마음, 아니다, 열여덟 살 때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활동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into the unknown, into the unknown, into the unknown? 안녕.